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거 못 불러. 못 불러, 못 불러.
혁오!
못 불러.
뭐야?
혁오, 혁오,
뭐야?
혁오!
혁오.
오, 혁오.
아, 근데 제가 부를 수 있는 걸 불러야 되는데.
오, 대박.
빙글빙글 돌아가는
윙윙이었어, 윙윙.
아, 대박.
맞아, 맞아.
정답 윙윙. 크르르 이사 정답.
아니야, 아니야. 아, 맞네, 맞네, 맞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 노래 아니에요.
아니.
어, 뭐지?
가끔씩
<laughs> 맞아, 맞아, 그거야.
자, 그 잠시만요.
생각하고.
제가 너무 기타를 오랜만에 잡아가지고.
아, 괜찮아요.
그 조율이 좀 안 돼 있을 거예요, 근데.
금요일에 만나요.
아니, 근데 이게 그거랑 같은 코드인데 다른 노래를 치려고 하는데 기억이 안 나가지고. 뭐지? 육 분 남았어, 육 분 남았어. 육 분 남았어? 아, 육 분 남았어. 어.
일 분 동안 계속 하셔도 돼요.
그래요.
뭐지? 잠시만요.
괜찮아요.
기타 칠 때는 저 삐빅 소리가 그치?
응, 맞아. 너무 클래식한 느낌. 우와.
창모의 아름다워라는 노래.
오! 나왔다, 나왔다.
일, 일 절만, 일 절만 할게요.
클래스가 어우.
잘 몰라가지고.
네.
찍어도 돼요? 찍어도 돼요?
찍어도 돼요?
네.
아, 대박.
널 이제 놓아줘야 될 것 같아. 의미 없는 날짜를 셀 것 같아. 내 손이 아닌 꽃이 무대의 나비. 다시 나게 짙하게 재는 바 베이비. 너에게는 크리스탈 혹은 별과 비슷한 빛을 가진 diamond luxury thing. 널 봐 난. 널 위한 건가 날 위한 건지 훤한 온도 걸려 누군가의 더 큰 어깨 제발 글로 갈래. 내가 나쁠래 모자 쓰고 말해. 찡그리며 보지마. 너와 함께인 순간은 불안해. 연속이 연속 내가 부족하니 미안해. Hey, hey, 나의 자존심 때문에 우아한 프라다 우아한 샤넬 깔끔한 마르젤라 같은 너의 반에 지랄을 했지. 하나짜리 자식 때문에 너를 못 가져 너를 못 다눠. 그땐 변함없이 아직 너무나도 아름다워. 끝입니다.
오.
대박이다. 우와. 와, 진짜.
여자친구 있어요?
여자친구
영어 발음할 때 그 아, 네.
오!
끼가 있, 끼가 있, 끼가 있어.
그래, 저는 딱 그, 그 가방. 저 세번 친구 있어요. 끼 많으신 분이요.
진짜 세 명 다.
얼굴 멋있다 이거.
네, 맞아, 맞아.
쓰리네, 쓰리.
와, 대박이다. 진짜.
아까워. 초기야, 초기야. 초기야.
기다렸다.
사진 찍어드릴까요?
네, 맞아.
아니요. 저는 사진 찍어드릴까요?
네. 네. 시.
얼굴 찾아가.